그러나 내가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니 내게 주신 그의 은혜가 헛되지 아니하여 내가 모든 사도보다 더 많이 수고하였으나 내가 한 것이 아니요.
우와, 사람들 엄청 많이 와서 예배드린다. 이 많은 사람들이 다 어디서 온 거야?
이 거짓말쟁이들아, 도둑들아, 이 살인자들아, 하나님이 너희가 행한 모든 것을 아신다. 내가 너희 예비를 받을 것 같냐? 내가 나의 집에서 너희를 쫓아낼 것이다. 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다.
아니, 이게 무슨 소리야?
이 살인자들아, 하나님이 너희가 행한 모든 것을 아신다.
예배 드리는데 왜 이렇게 시끄럽게 소리를 질러대는 거야?
내가 너희 예비를 받을 것 같냐? 내가 나의 집에서 너희 거짓말쟁이들아,
누구야?
하수야, 예레미야 선지자인데?
도둑들아, 이 살인자들아, 하나님이 너희가 행한 모든 것을 아신다.
이? 예레미야 선지자?
를 드려야 해.
<laughs> 은혜 못 받는 예배는 목사님이 설교를 잘 못해서가 아니었군요.
예배 드릴 때 은혜 못 받는 것은 여러 이유가 있겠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예배 드리는 동기가 잘못된 것이지. 그래서
나의 삶에 어떤 어려움이라도.
예배가 회복되어야 합니다. 하나님을 대하는 태도는 예배드리는 태도를 보면 알 수.
하나만 할 줄 알아서 별로였을 것 같았는데 계속 하니까 말씀 게임도 하고 하니까 재밌었어요. 생각보다. 다음 겨울에도 저는 하가베를 할 것 같아요. 다음 겨울에도 기대돼요.
문설주와 바깥문에 잘 보이는 데에 두라고 하셨는데, 교패를 잘 보이는 데다 붙여둬야겠다. 출근해야겠다. 오늘도 이 말씀을 기억하면서 살아야지. 오늘도 열심히 일했다. 집에 가야지. 우리 집을 축복하시는 이 말씀 기억하고 선포합니다.